여러분, 저희 모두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거룩한 백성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별된 자녀, 즉 성도라는 것은 결코 변할 수도 없고 그 무엇으로도 빼앗길 수 없는 저희 모두의 정체성입니다. 참 어지럽고 혼미한 세상일수록 내가 누구인지를 인식하는 정체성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잃어버리게 되면 어떤 상황과 조건에 따라 그리고 세상이 흘러가는 세파에 따라 쉽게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받은 구원이 무엇인지에 대해 늘 상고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심으로 시작이 되었고 다시 오심으로 완성되게 될 구원, 그 구원을 우리는 마음에 새기며 날마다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핵심, 그 구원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의로움이 있습니다. 의가 있지요. 그렇게 우리는 이 의로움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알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정말 의로운 존재인지, 나는 하나님의 의로움을 어떻게 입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의로움은 어떻게 확인이 되고 완성될 수 있는지를 우리는 질문하고 생각해야 합니다. 성도의 정체성인 구원, 그리고 그 핵심에 있는 의로움을 바르게 알고 붙들어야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주님은 누가복음 이 십팔 장의 비유를 통해서 저희에게 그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구 절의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주님은 지금 자기 스스로를 의롭다고 믿으며 다른 사람을 멸시하고 업신여기는 사람을 향해 비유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의로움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죠. 저는 이 한 절, 이 구절에도 많은 의미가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자기를 스스로 의롭다고 믿는 사람은 쉽게 다른 사람을 멸시하고 업신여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의가 있지요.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나만의 의가 다 있습니다. 자신의 의가 강한 사람들, 특별히 자신의 의가 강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자신보다 낮게, 조금 못하게 여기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조금 못하게 여김으로 인하여서 내가 반대로 높아지고 의로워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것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에서도 쉽게 발견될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로서 확인하고 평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제가 저 사람보다는 낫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을 한다는 거죠. 주님, 제가 저 사람보다는 기도를 더 많이 하지 않나요? 주님, 제가 저 사람보다는 더 많은 봉사와 섬김을 하지 않습니까? 라는 생각에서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라 사람들과의 비교 안에서 나의 의로움을 찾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참 얄팍한 의로움이죠. 여러분, 우리의 의로움은 누군가와의 비교 우위에서 비롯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의로움은 그것이 아니죠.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비유로 말씀하시며 두 사람을 비교하고 계십니다. 우리 십 절의 말씀인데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과 세리를 말씀하시네요. 근데 특별히 이들을 말씀하시며 기도하는 모습을 주님께서 살펴보십니다. 우리는 이 바리새인과 세리라는 말을 통해서도 상상이 되죠. 분명히 매우 극명하게 대비가 될 것이 확실한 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입니다. 근데 그동안 우리는 이 기도하고 있는 모습 때문에 많은 경우 이 본문을 기도와 관련된 말씀으로 읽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늘 이 구절 서도에서 밝히셨듯이 이 비유는 기도에 대한 말씀이 결코 아니죠. 의롭다 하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진정한 의로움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의로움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럼 왜 의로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며 주님은 지금 두 사람의 기도를 언급하고 계실까요? 그러면 한 사람의 기도에는 그 사람이 믿는 그 믿는 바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기도의 내용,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 기도의 자세, 그리고 우리가 기도한 후에 우리의 삶 가운데 변화된 모습, 행동, 순종을 보면 그 기도하는 모든 것들의 기도자의 신앙과 믿음이 다 담겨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기도를 보면 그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의 신론이 담겨져 있죠. 그 사람의 기도를 보면 그가 다른 사람들을 향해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늘 자신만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향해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는 자명하겠죠. 반대로 늘 다른 사람을 위해 중보하는 사람의 그 기도의 내용을 보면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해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사람의 기도를 보면 하나님 앞에 자신을 어떤 존재로 고백하고 있는지 그의 인간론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살펴보면 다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님은 의로움을 이야기하시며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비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의 기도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그 기도에 담긴 우리의 신앙, 우리의 마음, 우리의 믿음은 어떠했습니까? 여러분의 기도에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하늘의 아버지가 되셨습니까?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 가운데에서도 이루어질 것을 확실히 믿으며 기도하시고 하시고 계셨습니까? 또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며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을 신뢰하셨습니까? 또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리셨나요? 그 기도하는 자세, 그 기도하는 모습을 볼 때 그 사람의 신앙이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거스틴도 그 위대한 저서 하나님의 도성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참 멋진 말인데, 죄를 짓는 것보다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 더 큰 죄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죄를 짓는 것보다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 더 큰 죄다라고 어거스틴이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죠. 잘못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믿으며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믿으며 기도할 수 있는지에, 은혜의 보좌로 그 이후에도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지에 그 기도 안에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인식과 신앙과 믿음이 담겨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볼 때 의로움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먼저 바리새인의 기도를 볼 텐데요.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아멘. 바리새인은 이 십일 절의 기도를 먼저 보시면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과 불의와 간음을 저지르는 저 사람들과는 다르다고, 나는 그들이 한 행위를 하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토색이라는 말은 남의 물건을 강제로 탈취하는 강도짓을 의미합니다. 불의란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난 그 모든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를 뜻하죠. 그리고 간음에 이르기까지. 바리새인은 지금 자신이 하지 않은 일들을 쭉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리새인의 기도 내용의 전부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이 절의 기도에서는 이렇게 달라집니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을 합니다. 나는 소득의 십일조를 드립니다. 이번에는 내가 하나님을 위해, 내가 하나님을 위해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바리새인은 내가 하나님을 위해 하는 것과 내가 하나님을 위해 하지 않는 것들을 통해 자신이 의로워진다고 믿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죠. 반면 우리 세리의 기도는 어떠했을까요? 우리 십삼 절 말씀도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세리는 지금 성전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감히 눈을 들지도 못하죠. 가슴만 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를 해요. 어쩌면 저 앞에서 지금 바리새인이 하는 기도를 듣고서 더 절망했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 아, 나는 저 바리새인에 비하면 기도할 자격도 없는 존재인 것 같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지 않을 수 없어서 이 세리는 나왔습니다. 다만 가슴을 치며 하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함이 너무나 필요한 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렇듯 언뜻 보아도 극명하게 대비가 되죠. 극명하게 대비가 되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으나 이 두 기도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두 기도에는 주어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먼저 바리새인의 기도를 보면 그 기도의 주어는 다 나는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고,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을 했고, 나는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내가 어떤 일을 했고 내가 어떤 일을 하지 않고 지켰음을 드러내는 것에 불과합니다. 나는, 여러분, 이것이 바리새인의 기도였고 신앙의 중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이것은 기도라고 말할 수 없을 것 같기도 해요. 나의 업적을 제시하고 드러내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 안에 하나님은 계시지가 않죠. 그에 반해 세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그 주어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혹시 나를 불쌍히 여기시면 내가 은혜를 누리지 않을까? 그것이 바로 세리의 기도였고 그의 신앙의 중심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우리의 의로움은 나는 에서 비롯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코 우리는 나에게서 어떠한 의로움도 찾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유일한 주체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의롭다 말씀하시며 너는 의로운 존재다 칭해 주셔야, 너는 나의 자녀라 라고 말씀해 주셔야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받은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바리새인과 같이 나의 공로와 행위와 나의 무엇이 아니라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의 선언으로만 얻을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의로움이며 하나님과의 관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하여 이것을 칭의라고 말하고, 하나님의 의로움이 나에게 입혀졌다, 전가되었다 하여 전가된 의로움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절대적인 은혜의 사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의 어떠한 자랑과 애씀과 노력을 보탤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반대로 우리의 실패와 반복되는 죄악과 절망도 하나님의 의롭다 하시는 은혜를 막고 취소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무엇도 우리를 그 사랑과 그 은혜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의로운 왕이신 그 하나님께서 거지와 같은 우리를 불러주시고 자녀 삼아주시는 그 선언 앞에 누구도 취소할 수 없는 새로운 의가 우리에게 입혀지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불변하는 정체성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놀라운 방법이 무엇입니까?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예수가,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인한 의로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도 아무것도 없는 존재입니다. 그 앞에 나를 내세우고 나의 자존심을 부리고 바리새인과 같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내가 조금 더 하나님 앞에 뭔가 일을 했다고 우쭐할 일이 하나도 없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이 신앙의 모양과 토대는 이 하나님의 의롭다 해주신 은혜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의 행위, 모든 신앙의 모양들이 이 의롭다 해주신 은혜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모든 것이 다 여기 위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감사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감사. 여러분, 신앙인의 감사. 여러분, 어떤 것들에 감사하시나요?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말하지만 우리도 하나님 나에게 허락하신 것, 나에게 주신 것에만 감사함에 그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런 감사는 합니다. 오늘 이 바리새인의 기도를 봐도 그렇죠. 바리새인도 감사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비교해서 오는 내가 조금 더 뭔가 가진 것에 대한 감사를 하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감사로 저 길가의 장미꽃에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엔 감사할 수 있지만 응답하신 기도에 감사할 수 없죠.
나를 의롭다고 하신, 구원해 주신 은혜 그 위에 우리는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감사의 고백도 그 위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사역, 우리가 하나님 앞에 봉사하는 것, 섬기는 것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의롭다 해주신, 아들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과 은혜 위에 세워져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수서교회 이십일 년 사역지원서를 받았죠. 성도들이 하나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섬기는 모습은 늘 귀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모든 섬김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그 의롭다 하신 은혜의 감격 위에 세워져 있어야 합니다. 나를 의롭다 하신 은혜 위에 섬김과 이웃 사랑이 세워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젠가는 삐그덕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난주 내내 새벽 예배의 본문이었던 로마서, 그 로마서의 바울도 전반부에서는 내내 칭의에 대해서만 이야기합니다. 나를 의롭다 하신 하나님, 그리고 후반부에 이르러서야 삶과 윤리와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이 전반부가 없이는 후반부가 설명될 수가 없는 겁니다. 전반부 위에, 전반부 후에 이 모든 삶이 세워지는 것이에요. 오늘 그런 측면에서 바리새인의 기도와 신앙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바리새인처럼 토색하지 않고 불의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는 이 모습, 율법을 지키는 그 모습 자체에 문제가 있지 않습니다. 바리새인과 같이 율법 지키는 모습, 그 행동, 우리에게도 그 깨끗함이 믿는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다만 그의 행동과 그의 순종이라고 하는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위에 세워지지 않았다는 사실이 문제인 겁니다. 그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려고 하는 그 동기가 그 의롭다 하신 은혜 위에 세워지지 않았다는 사실이 바리새인의 큰 문제였던 것이죠. 결국 뭐가 잘못된 걸까요? 순서가 잘못된 겁니다. 바리새인은 자신의 행위로, 자신의 공로로 은혜와 자비를 구했으나 우리는 반대죠. 은혜와 자비를 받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은혜가 먼저고 행위는 다음이죠. 선은혜 후 행동, 선복음 후 삶인 것입니다. 이렇게 은혜와 행위라는 것은 인과관계는 아니지만 결코 뗄 수 없는 무관하지 않은 두 모습입니다. 동전의 양면과도 같죠. 그런데 세상은요, 여러분, 이 순서를 뒤바꿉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도 이걸 뒤바꿔요. 나의 결함을 고치고 내가 더 많은 노력을 하고 고행을 하고 노력을 해서 어떠한 경지에 이르려고 하지요. 하지만 그런 방식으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움에 절대로 이룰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도 이룰 수 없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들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의롭다 여겨주신 그 사랑과 은혜 때문에 이미 의롭다 하신 그 의로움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는 평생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으나 아직 구원받지 않은 상태인 겁니다. 그 구원을 완성해 가는 것이죠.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성화입니다. Sanctification, 성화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화라고 하는 것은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사는 것입니다. 성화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인격이 나의 성품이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성화라고 하는 것은 죄와 율법이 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 안에 거하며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그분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그것이 성화입니다. 이전에는 죄에 매여 살았다면 이제는 성령에 매여 권능을 받아 힘입어 살아가는 삶이 성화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의 이 바리새인은요, 여러분 시작도 아직 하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종교의 행위들은 쌓았으나 하나님의 의롭다 하시는 은혜를 아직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의 신앙은 아직 첫걸음도 떼지 못한 겁니다. 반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세리는 이제 뭘까요? 시작입니다. 마지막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세리는 자격 없는 자를 의롭다 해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거든요. 우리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저 바리새인이 아니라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 사람이 누구입니까? 세리죠. 그런데 여러분, 흥미로운 것은 주님이 지금 바리새인은 그대로 바리새인이라고 부르시는데 이상하게 주님은 세리라고 부르지 않으시고 이 사람이다 라고 하십니다. 이제는 더 이상 토색과 불의의 상징과도 같은 세리가 아니라 의롭다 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한글로는 다 알 수 없지만 영어 성경을 보면 하나님 앞에서, before God, the sight of God, 하나님의 눈 앞에서 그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우리의 의로움이 어디서 오고 있는지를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제 이 사람은 의롭다 하심을 받고 어디로 가게 됩니까? 그의 집으로 내려갑니다. 기도를 마치고 성전에서 내려가 그의 집으로 갑니다. 그의 삶으로 갑니다. 그의 일터로 갑니다. 그의 일상으로 나아갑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한 거죠. 의롭다 하심을 받은 이 사람이 집에 돌아가 자신의 삶과 행동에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그동안 자신이 민족과 이웃과 가족과 하나님 앞에 저지른 불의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그 모습을 통해 그럼 그가 정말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인지가 증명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며 은혜를 누리고 참 의롭다 해주시는 그 크신 사랑을 입지만 거기서 끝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집으로 내려가 여러분의 삶의 현장 가운데에서 그 변화된 모습이 나타나야 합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은 그 성도의 정체성은 하나님 앞에서 선언되는 것이고 사람들 앞에서 증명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후 바로 다음 장인 십구 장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또 하나의 세리가 나온다는 것은 여러분, 저는 결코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유명한 세리, 그 세리장 부자이자 바로 삭개오입니다. 똑같은 세리였던 이 삭개오, 예수님이 자신의 마을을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예수님을 너무나 보고 싶었죠. 그러나 그는 키가 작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많아 볼 수 없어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거기서 예수님을 바라봐요. 아, 저분이 예수님이시구나. 그런데 예수님도 삭개오를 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누구의 사랑도 받지 못했고 배척만을 당했고 손가락질만 당했던 삭개오가 안아주시는 이 예수님의 은혜와 자비의 선언을 듣고 십팔 장의 세리처럼 마찬가지로 급히 내려와 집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하죠. 십구 장 팔 절에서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거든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삭개오는 자신의 소유의 절반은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속여서 빼앗은 모든 것들을 네 배나 갚습니다. 그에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겠죠. 여러분, 누가 삭개오에게 이렇게 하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예수님조차 삭개오의 그 악행과 불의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예수님은 삭개오를 두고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말하며 의롭다고 말씀해 주셨을 뿐이에요. 그리고 삭개오는 진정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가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그것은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의 그 의는 어디서 비롯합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그 무엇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음을 여러분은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알았다면 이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자비에 감사하며 주님을 섬기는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그 자리가 무엇이든지 말입니다. 집으로 내려가 여러분의 의롭다 하심을 증명하십시오. 그때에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추시지만 자기를 주님 앞에 낮추는 자를 존귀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